세종시는 지속적인 방문객 유입과 관광 활성화를 위해 호텔을 비롯한 숙박시설 확충이 시급한 과제인데요. 호텔신라가 운영하는 비즈니스 호텔로 큰 기대를 모은 신라스테이 세종이 준공 이후 일 년째 문을 열지 못하고 있어 숙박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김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세종시 나성동 상가단지에 있는 중소형 숙박시설, 기존 상가 건물을 개조해 두 개 층 마흔네 객실을 갖춘 소형 호텔로 이달부터 영업에 들어갔습니다. 세종시에 있는 기존 호텔보다 저렴한 가격을 앞세워 출장객 수요를 흡수한다는 계획입니다.
대부분 대형 호텔급이라 금액적인 부분에 부담감을 많이 느끼셨고, 그 부담감을 해소하고 필요 없는 부가적인 서비스를 좀 뺀 좀 라이트한 느낌의.
이 숙박시설 개장으로 세종시 도심 내 숙박시설 규모는 총 여섯 곳, 칠백사십구 객실로 늘어났습니다. 하지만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천여 객실이 필요하다는 세종시 관광개발 계획 등에 비해선 여전히 부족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.
제칠 차 세종권 관광개발 계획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천여 개의 객실이 필요하므로 이를 감안했을 때 숙박시설 추가 공급의 시급성이 높은 상황입니다.
이런 가운데 당초 이천이십이 년 개장할 예정이었던 이백오십여 객실 규모 신라스테이 세종은 지난해 일월 준공된 상태에서 여전히 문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. 피에프 대출 만기 연장 문제를 둘러싼 대주단과 신탁사 간 법정 갈등이 개장이 지연되는 원인으로 알려졌습니다. 지난해 이월까지였던 책임 준공 기한을 한참을 넘어서자 자금을 빌려준 대주단 측은 자금을 관리하던 신탁사에 소송을 건 상태입니다. 피에프 자금을 댄 대주단 측이 시행사에 해당 건물 공매 요청까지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시행사 측은 이월부터 시범 운영에 들어가 상반기 중 호텔을 개장하겠다는 입장이지만 운영사인 호텔신라 측은 개장 시기에 대해 논의한 바 없다고 밝혀 실제 호텔 문을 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TJB 김철진입니다.